안녕하세요. 퍼펙트 사회팀의 사회문화 명재민입니다. 자, 오늘은 십, 챕터가 십삼이죠. 십삼. 지난 시간에 사회복지에서 어, 공공부조와 어, 사회보험, 사회복지 서비스 중요하게 정리를 했었고요. 자, 오늘은 챕터 십삼에서 사회제도와 가족제도를 볼 건데요. 제가 맨 앞에 오티 때나 일 강에 설명드렸듯이 지금 십삼부터 이십 챕터까지 나왔는데 요 뒷부분은 그렇게 썩 중요한 게 많지가 않죠. 앞에 대부분 몰려있다고. 특히 문화 파트 비롯, 비롯한 계층 파트, 기능론 갈등론, 실제론 명목론 앞에 중요한 게 많기 때문에 십삼부터는 중요한 것들만 딱딱 집어서 시험에 나왔던 걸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십삼의 사회제도와 가족제도인데요. 이거 원래 제목이 사회제도예요. 근데 사회제도 중에서 여러 제도가 있겠죠. 그 사회제도 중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가족제도와 그 다음에 챕터 십사에 보면 교육제도와 챕터 십오에 보면 종교제도인데, 종교제도를 챕터로 나눌 정도로 크진 않으니까 이렇게 사회제도 중에 가족, 교육, 종교 이렇게 볼 건데 가족과 특히 뭐 교육제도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된다. 자, 사회제도가 뭔지 일단 크게 한번 보고요. 한 사회를 지배하는 관습화된 절차, 규범, 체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회제도라고 부른대요. 자, 기능적인 측면에서 보면 개인의 본능적이고 사회적인 욕구가 있는 이런 것들을 충족하거나 자제하는 역할을 사회제도가 합니다. 사회적 차원에서 사회제도는 사회의 안정과 유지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거고, 특징 볼까요? 일 번, 개인의 삶과 사회에 영향력을 당연히 미치죠. 사회제도가 여러 사람이 합의했으니까. 구성원의 사고와 행동에 대한 구속력을 갖습니다. 강제력을 갖는다고요. 강제력을 사회제도가 있으니까. 세 번째, 한 번 형성되면 쉽게 바뀌지 않아요. 안정성이네요. 조심하세요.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랬지 영원히 안 바뀌진 않아요. 바뀌긴 바뀝니다. 그게 바로 삼 번에 있고 오 번에 어, 사회마다 다르다 있고 오 번 있네요. 오 번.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 삼 번과 오 번이 어, 서로 거꾸로니까 반대 아닙니까? 반대인데 사회제도는 잘 안 바뀌지만 오 번 바뀌기도 한다는 거. 사 번. 사회제도가 모든 사회에 보편적으로 존재하지만 사회마다 다르다. 특수성 또 나왔네요. 사회제도도 보편성과 특수성이 있어요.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우리 사회제도에서 배울 거 가족, 교육, 종교만 배울 건데 가족제도, 종교제도, 교육제도가 우리나라만 있습니까? 미국, 일본, 조선시대, 아프리카에도 있어요. 근데 서로 다 시대마다 다르죠. 다 있, 있다, 보편성, 그게 시대마다 다르다, 특수성이 됩니다.
여섯 번째, 사회가 복잡해짐에 따라 점차 분화되고 점차 전문화되는 경향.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가족에서 모든 걸 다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가족에서 모든 걸 다 안 하고 굉장히 나눠가는 추세죠. 그래서 밑에 가족제도, 종교제도, 교육제도, 정치경제, 대중매체. 대중매체 우리가 챕터 십칠인가 십팔에서 볼 거고요. 교육제도, 정치제도, 교육, 정치경제는 우리 정치경제 파트에서 보면 되고, 교육과 그 다음에 가족, 종교만 볼 건데 종교도 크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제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족의 정의 한번 볼까요? 혈연, 혼인, 입양. 자, 우리나라는 가족이 되는 방법은 딱 세 개 이외에는 없습니다. 혈연 뭐예요? 애 낳는 거. 혼인, 와이프 결혼하는 거. 입양은 뭐예요? 입양에도 정치법에서 배우셨죠? 혈연 관계와 똑같습니다. 상속이나 뭐나 다 똑같아요. 이래서 포인트, 두 사람 이상의 집단이네요. 가족은 두 사람 이상의 집단이에요. 요즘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아지는 게 일 인 가구죠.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가구라는 개념 당연히 퍼니처 아닙니다. 가구 뭐예요? 한 가정을 말하는 거죠. 저는 우리 마누라하고 저하고 아들 둘 살고 있으니까 이 네 명이 한 가구입니다. 그 다음에 가족 구성원 수. 저는 가족 구성원 수가 몇 명이에요? 네 명이요. 흥분에 몇 명입니까? 됐다 많죠? 모르겠네요. 애 한 열 명 된가? 그럼 열두 명 되는 거예요. 걔네는 한 가구가 열두 명이죠. 가구와 가족 구성원은 달라요. 그러면 일 인 가구는 혼자 사는, 요즘 혼자 사는 사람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알기로 일 인 가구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넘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일 인 가구는 가족 구성원이 혼자기 때문에 가족의 정의에 의해서 두 사람 이상이 아니잖아요. 가족이 가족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거죠. 자, 구성원들 간의 적인격적인 관계, 대표적인 일 차 집단입니다. 대표적인 일 차적 사회화 기관이고요. 자, 확대가족과 핵가족. 이거 됐다 중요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넘어가면 다 틀려요. 여러분들, 확대가족과 핵가족은 분명히 나누는 기준이 있어요. 그러면 대가족과 소가족을 나누는 기준은 뭡니까? 가족 구성원의 수요. 대가족, 확, 대가족, 소가족은. 일반적으로 대가족이 확대가족이고 소가족이 핵가족인 건 맞아요. 근데 가족 구성원의 수에 따라 나누기 때문에 흥분에 비해서 우리 집은 소가족이죠. 맞죠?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시골에 두 분이 사시거든요. 그럼 거기도 한 가구잖아요. 가족 구성원이 두 명이잖아요. 우리 집은 네 명인데요. 우리 집은. 그러니까 우리 집이 대가족이고 엄마 아빠는 소가족이 되는 거죠. 가족 구성원의 수가 객관적이지가 않아요. 하지만 핵가족, 확대가족 나누는 건 분명히 기준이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확대가족이 되려면 부부와 기혼 자녀입니다. 여기 부부라고 써놨습니다만 뭐 부모님이 한 분 돌아가시거나 이혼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한쪽 부모, 한쪽 부모님만 계셔도 되고요. 부부와 기혼 자녀면 무조건 확대 가족인 거죠. 여기서 일단 세대라는 개념.
자, 볼 것도 없이 삼 세대 이상은 확대 가족입니다. 왜요? 삼 세대라는 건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삼 세대 끝! 부부와 기혼자녀. 그렇죠? 그럼 이 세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확대 가족일 수도 있고 핵가족일 수도 있죠. 세 명인데 확대 가족일 수도 있어요. 왜요? 어머니 혼자 계신데 어머니 혼자 계신데 아들이 어떻게 했어요? 며느리를 데리고 왔어요. 어머니가 있는데 아들이 며느리 데리고 와서 셋이 살고 있어요. 이해돼요? 지금 남자 여자 제가 구분 안 했습니다만 요거 이해되십니까? 세 명만 살아도 확대 가족일 수 있다. 그 다음에 일 세대 가구는, 이거 시험에 나왔던 답지입니다. 기억하세요. 일 세대 가구는 무조건 부부 가구입니다. 부부 가구는 그럼 두 명이죠. 부부만으로 이루어진 가구예요. 부부 가구는 그럼 뭐예요? 부부와 기혼 자녀에 의해서 일 세대 가구 중에 부부 가구는 당연히 핵가족이 되는 겁니다. 자, 확대 가족은 무조건 부부와 기혼 자녀입니다. 확대 가족은요. 자, 핵가족 보세요. 부부 또는 부부와 미혼 자녀. 여기서 부부 동그라미 치시고 부부로만 이루어진 그런 가정을 뭐라고 부른다? 일 세대 가구라고 부릅니다. 특징, 현대사회에서 보편적이죠. 부부관계가 중심이며 수평적 인간관계고요. 부부가 일반적으로 수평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가족의 결속보다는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고, 장점, 개인의 개성, 창의성 존중하며 양성평등 실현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제가 아까 핵가족의 특징은 소가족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단점, 구성원 간의 유대감이 약하고요. 가풍 전승이 어려워요. 구성원 간의 유대감이 약하다는 얘기는 애들 교육이라든가 이런 게 잘 안 된다는 얘기고요. 확대가족은 부부와 또는 한쪽 부부와 기혼 자녀입니다. 전통사회에서 보편적입니다. 가부장제, 아버지로서 가부장제 질서를 중시하며 수직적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고요. 개인의 자유보다는 가족의 결속력을 중시하네요. 장점 보면 삶의 지혜나 가풍을 전승하는 게 쉽습니다. 단점, 가부장제이기 때문에 여성의 희생을 너무나 강요하고요. 개인의 개성과 창의성이 무시된다는 게 있습니다. 자, 핵가족과 확대가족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만 부부와 기혼자녀 꼭 기억하시고요. 자, 새로운 가족 형태, 동거가족, 한부모 가족 요즘 많아졌어요. 옛날에는 뭐 이혼이라는 게 굉장히 큰 어떤 뭐 그런 뭐 숨길 일이 됐을지 몰라도 지금 뭐 적극적으로 드러낼 일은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숨길 일도 아니라고 봅니다. 자, 공동체 가족 있고 다문화 가족은 이주 노동자나 국제결혼 가정이 늘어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재혼가족 다 알고요. 조손가족 한번 보세요. 손자, 손녀가 부모 없이 할아버지 할머니와 산대요. 어, 이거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오면 삼 세대인데 삼 세대는 확대라 그랬는데 이거 확대인가? 잘 보세요. 할아버지 있는데 밑에 손자, 손녀가 살고 어? 엄마 아빠가 없어요. 이건 일반적으로 이 세대라고 봅니다. 그럼 이거 확대가족이에요? 핵가족이에요? 모르죠. 얘를 봐야죠. 얘가 혼인했으면 확대, 아니면 핵가족. 끝. 단순합니다. 이거 이 세대라고 봅니다. 자, 가족의 기능. 사회구성원 재생산. 자, 가족의 기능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습니다. 이 번부터 육 번까지는 요즘 들어 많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약해진다 하더라도 일 번 사회구성원 재생산하는 것은 절대 약해질 수가 없다. 무슨 뜻이에요? 애 낳는 거예요. 이 사회가 유지되려면 우리나라는 전 세계가 다 그렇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가족 내에서만 출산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농담 삼아 아, 딸을 너무 낳고 싶어서 태명도 딸로 졌다 그랬는데 제 아들 둘 낳고 셋째는 너무 딸을 낳고 싶어서 마누라가 딸을 안 낳으니까 밖에 나가서 마누라 미안해, 딸을 낳고 싶어서 딸 낳아갖고 왔어. 어떻게 되겠어요? 뒤지게 처맞겠죠. <laughs> 이혼 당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가족 구성원의 재생산 기능, 애 낳는 것은 무조건 가족 안에서만. 그러니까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일 번 기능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가능성이 큰 거고요. 나머지는 많이 약해졌죠. 양육과 보호. 우리 애기들도 우리 와이프 직장 때문에 뭐 어린 때 굉장히 유, 뭐야 그 어린이집에 갔거든요. 그 다음에 사회화 많이 약해졌죠. 일차적 사회화 기관으로서 성적 욕구 충족하고 규제하는 거, 다섯 번째 정서적 기능, 여섯 번째 경제적 기능까지 있습니다. 포인트는 밑에 사회가 복잡해지고 전문화됨에 따라 가족이 담당하던 여러 기관들이 전문적인 사회기관들로 다 이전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적 기능, 옛날에는 집에서 다 물건 만들고 했는데 지금 집에서 물건 만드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취미생활 빼고는 다 마트에서 사다 먹고 사다 쓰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사회화와 양육과 보호도 전문적인 놀이방, 유치원, 학교 다 맡기잖아요. 요겁니다. 자, 가족 문제는 가족이 수행해야 될 기능이 제대로 발생하지 못한 겁니다. 제대로 못해서 발생하는 거죠. 내적인 것은 가족 내의 문제, 외적은 사회화의 변화 때문에, 사회의 변화 때문에 산업화나 핵가족화로 인해서 아무래도 핵가족화가 되면 가족 구성원이 개인주의가 좀 심하죠. 그러면 이혼 문제가 생길 건데, 자, 가족 문제 하이라이트는 가족 해체입니다. 넘겨보시면 다양한 가족 문제, 가족 해체, 가족 내 부부 갈등, 고부 갈등으로 가족 해체가 생깁니다. 또는 가정폭력 및 청소년 비행 문제 생길 수 있고요. 대책은 그냥 보시면 됩니다. 가족 간의 대화하고 공평한 가족 간의 역할 분담 필요할 거예요. 앞에 우리 가족의 기능 중에 오 번에 정서적 안정기능 있거든요. 많이 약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 해체가 생기는 거예요. 뭐 청소년들 따져보면 일주일에 엄마 아빠랑 대화하는 시간 거의 없다고 하잖아요. 자, 가족 해체가 생기면 노인 부양 문제도 생기고요. 뒤에 다시 볼 겁니다만 저출산 문제, 우리나라 출산율 너무 떨어지면서 청장년층의 인구가 감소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출산 장려해야 되고 사회적으로 양육 서비스를 확대시켜 줘야 될 거예요.
자, 가족 문제를 바라보는 또 나왔네요. 기능론, 갈등론. 기능론의 포인트는 가족 문제가 생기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누군가가 남자, 여자, 신랑이건 와이프건 누군가가 제 역할을 못했을 거란 말이죠. 가족 기능이 원활하지 못한 상태로서 구성원의 가치관, 태도에 결함이 생겼어요. 가족 구성원 사이의 역할 기대와 역할 수행 간의 부조화로 인해 발생했고요. 가족 구성원의 유대감 증진하고 공동체 의식을 강화해야 됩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예요. 그 다음에 가족 구성원의 역할, 태도, 또 이걸 형성하는 교육도 시행해야 되고요. 자, 갈등론은 가족 문제가 왜 생긴 겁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가부장제이기 때문에 남자가 너무 여자를 억압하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이 표출된 상태, 이 갈등과 해체를 필연적이고 자연적으로, 어? 갈등론의 기본이었잖아요. 현실 사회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본다고요. 자, 그 이유가 뭐래요? 가족 문제가 생기는 걸 갈등론에서는 가부장제와 같은 남성 지배적인 불평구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성이 동의한 적 없는데 남성이 와이프에게, 여자에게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가부장제가 일반적인 특징이 그랬으니까 이것 때문에 발생한다. 그래서 해결책, 남녀 간의 평등의식, 가족 내 민주적인 의사소통 방식, 이런 것들을 도입해야 된다는 건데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 자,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개인적 차원, 사회적 차원 또 나와 있네요. 근데 사회적 차원도 우리나라 보면 잘 되어 있어요. 사회 전반적 문화, 법, 제도 많이 변해서 많이 이루어졌거든요. 중요한 건 개인적 차원으로 가족 구성원 자체가 서로 인식 전환하고 서로서로 도와주고 뭐 이해하는 그런 양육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도덕적인 얘기입니다. 자, 가족제도에서는 표해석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이 이 세대, 삼 세대 구분하는 거 확대가족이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설명드린 요거 그냥 답지로 그냥 쭉 나왔었어요. 일 세대 부부가구의 특징. 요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구와 가족 구성원의 수의 개념. 자, 칠십일 쪽에 십사 챕터의 교육제도와 교육의 기회균등. 요거는 앞에서 했던 거 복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요? 앞에 사회화 기관에서 사회화를 바라보는 관점 할 때에 뭘 배웠어요? 사회화를 바라보는 관점 이꼬로 해놓고 학교 교육을 바라보는 관점하고 똑같다 그랬거든요. 왜요? 사회화를 학교 교육에서만 하는 건 아닙니다만 대부분 학교가 공식적 사회화 기관으로서 굉장히 중시되니까요. 교육제도 볼까요? 사회 구성원이 사회를 살아감에 있어 필요한 다양한 지식, 기술, 행동 양식을 습득합니다. 이게 뭐예요? 사회 구성원이 사회를 살아감에 있어서 다양한 지식, 기술, 행동 양식을 습득하는 걸 세 글자로 바꾸면 그게 뭐예요? 사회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게 사회화죠. 그러니까 학교 교육이 중시되는 겁니다. 기능, 사회 유지, 발동의 동력이 되며 개인적으로 교육을 하면 자아실현, 내가 하고 싶은 직업, 되고 싶은 거 이런 거 자아실현하고요. 개인을 한 사회에 살아가기 위한 적합한 구성원으로 만들어주며 한 사회 문화를 다음 세대로 전달까지 해줍니다. 자, 교육기관은 전통적인 사회에서는 집안에서 교육했거나 상층만, 즉 귀족이나 양반만 교육받았는데 현대는 이제 공식적 교육기관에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의무교육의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자, 교육제도의 변화. 근대 이전에 방금 말씀드렸던 특정 사회계층만 제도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근대 이후에는 공교육이 생기면서 학교 교육을 따라 교육체제가 점점 확립되다가 드디어 현대사회, 사회가 복잡해짐에 따라 점차 교육기관이 분화되고 전문화되는 추세다. 대학원들도 많아지고 대안교육도 있으니까요. 자, 교육의 사회적 기능에 대한 관점입니다. 기능론, 갈등론 또 나왔네요. 기능론에서 학교 교육을 어떻게 바라보겠습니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요. 학교 교육을 잘 해야 된다. 개천에서 용 난다. 갈등론은 뭐예요? 개천에서 용 안 난다. 엄마 아빠의 가정 배경이 중요하다. 자, 칠십일 쪽 밑에와 칠십이 쪽 위에 있는 건 앞에도 봤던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이것을 이번에는 다른 형식으로 우리 시험에 나왔었던, 우리 시험은 아니지만 수능에 많이 나왔었던 학교 교육을 바라보는 관점 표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학교 교육이 사회적 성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학교 교육이 사회적 성공에 동그라미가 많으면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영향 많이 미친대요. 바꿔보세요. 학교 교육 열심히 받으면 너 성공할 수 있어. 개천에서 용 난다. 이거죠. 그럼 이건 뭐겠습니까? 뭘 강조하고 있다고요? 학교 교육 강조하고 있으니까 기능론이에요. 그럼 기능론 배웠으니까 세또로 갈등론 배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는 학교 교육이 아니라 갈등론은 사회적 성공에 뭐가 많이 영향을 미치겠어요? 가정 배경 같은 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 개천에서 용 안 난다. 개천에서 미꾸라지도 안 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갈등론이 됩니다. 말씀드렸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런 사회보다는 이런 사회가 돼야 되긴 합니다. 돼야 되긴 해요. 왜요? 학교 교육 열심히 받고 노력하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여전히 엄마 아빠의 영향력이 너무 크면 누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까? 양극화 시대가 안 좋은 사회거든요. 그래서 이 갈등론과 기능론 일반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이거 동그라미로 표현했는데 시험에서는 옛날에 플러스로도 나왔어요. 플러스, 이쪽은 뭐 마이너스, 뭐 이렇게. 그럼 플러스는 영향이 큰 거고 마이너스는 작은 거죠. 그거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칠십이 쪽에는 교육의 기회균등입니다. 요거 기회의 균등과 결과의 균등을 한번 정리해 보셔야 됩니다. 기회의 균등은 말 그대로 누구나 기회는 똑같이 주는 겁니다. 계층, 성별, 인종 등과 상관없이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교육받을 수 있는 거 예에 딱 나와 있지만 교육의 기회 평등의 하이라이트는 의무교육이죠. 우리나라 현재 초딩 육 년, 중딩 삼 년, 구 년은 의무교육으로 무상교육으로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고요. 현실적으로 이 영향이 있으니까 이것만으로는 안 되고요. 밑에 결과의 평등, 계층이나 지역 간의 학업 성취도 차이를 최소화하고 아무래도 서울권 있는 애들이 교육을 많이 받고 지방은 덜 받는다는 현실적인 조건을 최소화하고 열악한 교육 환경을 개선해야 돼요. 취약계층을 위한 수업을 제공한다거나 농어촌 특별전형 같은 거 있습니다. 농어촌에서 사는 아이들에게 특별전형에서 입학시키는 것은 교육의 결과의 평등이라고 봐야 되고요. 비판점은 하향 평준화가 우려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기회의 평등, 결과의 평등을 위해서 우리나라는 그냥 할 수는 없으니까 행정부라든가 이런 데서 뭘 하고 있어요? 법적 토대를 마련했네요. 헌법에 적어놨고요. 교육기본법 사 조 일 항 이 항, 교육기본법 팔 조 일 항 이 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마지막 이제 교육의 기회균등에 대해서 기능론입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들은 자신의 선택에 따라 자유롭게 교육 기회를 얻을 수 있어야 돼요. 개인의 노력과 능력에 따라 사회적 상승 이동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 그래서 교육에서 개인 간의 성취도 차이는 불가능, 불가피하다. 무슨 뜻이에요? 기능론은. 이거 교육 똑같이 시켜줬지 않느냐. 거기서 능력 차이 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잘하는 애 띄워주고 못하는 애 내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갈등론은 불평등한 사회구조로 인해 교육의 기회균등은 실현되기 어렵다. 그러니까 형식적 평등이 아니라 실질적 평등이 돼야 된다. 요거 여러분들 정치에서 정리했을 겁니다. 형식적 평등만으로는 실질적 불평등이 생겨서 실질적 평등이 실현돼야 된다. 교육의 개인 간 성취도 차이는 개인의 노력이나 능력 외에도 계층 간 격차 때문에 나타나요. 즉, 본인의 노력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국가나 사회제도가 해결을 해줘야 되죠. 사회 구조적인 모순을 해결하는 걸 통해서 교육 불평등을 해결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사회제도에서 보는 가족제도 봤었고 교육제도 봤었고요. 자, 종교제도는 이렇게 한 챕터로 놀 만한 그런 내용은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표면적으로 종교 간의 그런 갈등이 굉장히 심한 나라가 아니죠. 미국이나 뭐 여러 나라처럼 어떤 뭐 인도 같은 나라는 종교 때문에 전쟁이 생겨서 나라가 분리됐고요. 뭐 무장 뭐 단체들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만 우리나라도 안에는 어떨지 몰라도 종교 간의 갈등이 그렇게 심한 나라는 아닙니다. 포인트 혹시 나오면 제가 봤을 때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혹시 나오면 해결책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의 종교를 인정해주는 관용의 태도, 개방성 태도, 상대주의적 태도를 가져야 되죠. 결국 종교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우리 종교만 중요해, 너희 종교는 됐어, 이런 인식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종교의 어떤 삼 대 종교 같은 거 보면요, 다 평등 강조하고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에 대한 개방적 태도, 그 다음에 종교 차별을 금지하는 거. 우리나라는 국교가 없잖아요. 어떤 종교를 믿든지 법에서 어긋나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요 정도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칠십구 쪽에 십육 챕터에 보면 대중매체, 앞에 대중문화에서 살짝 했습니다만 요즘 또 심심치 않게 나오는 추세입니다. 자, 대중을 상대로 대량의 정보와 이슈를 전달합니다. 대중매체 일방향성, 아까 설명드렸죠? 지난번에 불특정 다수에게 일방적으로 전달합니다. 근데 요즘은 쌍방향으로 변화하는 중. 왜요? 정보화 사회니까. 그 다음에 대중매체의 또 하나의 특징은 획일성, 동일한 문화를 동시에 여러 문화요소를 접하게 됩니다. 상업성, 매체를 소유한 기업이 정보를 상품화해서 그것을 생산하기 때문에 이윤을 추구한대요. 어쩔 수 없죠. 어, 대중매체를 만드는 그런 매체들도 광고 받고 돈 받아서 살아야 되니까 상업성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유형을 봐야겠네요. 자, 지난번에 강의 때 했던 것 같은데요. 자, 유형에서 인쇄 매체, 음성 매체, 영상 매체 앞에 묶읍시다. 인쇄, 영상, 인쇄, 음성, 영상 이거 묶어서 앞에다가 뭐라고 불러요? 전통적 매체로서 이 세 개를 뭐라고 부른다? 일방향 매체. 그 다음에 당연히 앞에 뉴미디어는 쌍방향 매체. 자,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 인쇄 매체, 신문 잡지죠. 시각적 이미지죠. 복잡하고 심층적 정보고요. 이 인쇄 매체의 특징은 특집 기사 같은 걸 통해서 심층적으로 조사할 수 있어요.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이루어지고, 인쇄 매체의 단점 여기 안 나왔는데 정보가 느립니다. 왜요? 한번 찍어내면 그 다음 찍어낸 이후의 소식은 전달할 수가 없죠. 가끔씩 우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스포츠 경기 같은 거 할 때 열두 시, 한 시 이후에 마감 시간 이후의 경기 결과는 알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겁니다. 음성 매체, 라디오죠. 라디오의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이 쌉니다. 라디오 부스 같은 데서 음악 틀어주고 방송하면서 주파수만 맞추면 다 들을 수 있어요. 정보 전달 속도 빠르죠. 정보 전달 범위도 넓어요. 결정적인 단점은 안 나왔습니다만 시각적인 정보가 안 돼요. 어? 요즘 되던데요? 네, 되죠. 보이는 라디오. 근데 이 음성 매체가 전통적인 매체였는데, 일방향 매체였는데 보이는 라디오가 가능한 건 당연히 뭐 때문에 그렇다? 당연히 뉴미디어와 결합됐기 때문이에요. 요즘 문자 보내면 바로바로 읽어주잖아요.
자, 일방적인 정보고요. 영상 매체 티비겠네요. 요즘도 영향을 제일 많이 미칩니다. 신속하고 생생합니다. 왜? 시각적, 청각적, 뭐 눈으로 보는 거 다 가능하니까요. 주로 일방향 정보 전달이 이루어지네요. 그러니까 인쇄, 음성, 영상의 공통점은 일방향입니다. 물론 요즘 뉴미디어가 결합됩니다만, 자, 뉴미디어, 인터넷, 에스엔에스 뭐 이런 걸 통해서 전통적인 전달 매체 컴퓨터 통신 기술을 접목한 거죠. 정보화 시대에 등장한 겁니다. 새로운 개념의 매체로서 포인트는 쌍방향입니다. 우린 다 아예 최신식 컴퓨터 한 대를 들고 다니는 거랑 마찬가지. 문서 작업도 스마트폰으로 하자, 하고 한가요? 전 잘 하는데 하잖아요. 가다가 무슨 사건 있으면 바로 카메라 들이대고 찍어서 바로 전송하고 스마트폰으로 다 됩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런 대중매체는 순기능, 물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사회 구성원들을 사회화한다는 순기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중매체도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사회화 기관이었잖아요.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면서 이차적 사회화 기관이요. 자, 사백팔십 쪽 넘겨 보시면 다음 세대 사회의 가치관, 규범, 문화 등을 전달하고요. 사회 구성원들에게 휴식, 주말에 딱 누워서 드라마 보면 쇼 프로그램 재밌으니까요. 특정 사안의 의미를 해석하고 평가해서 대안 제시. 우리가 다 전문가가 아닙니다. 사회에 일어나는 그런 많은 일들 다 알 수가 없는데 대중매체가 정보를 전달해주고 해석을 해주니까요. 대중매체 관련 종사자 일자리, 이건 뭐 기업 측면이니까 당연한 거고요. 역기능, 너무나 상업적이어서 폭력적이고 선정적이다. 외래문화 영향을 지나치게 받을 경우 문화적 주체성, 우리나라 이제 외국에서 문화 들어오니까요. 자, 일방적으로 정보 전달하면 대중은 능동적 주체가 돼야 되는데 아쉽게도 수동적 주체가 될 가능성이 많아지고요. 특정 상황에 대해서는 편파적 보도를 할 수 있습니다. 대중매체는 그럼 어떤 역할을 할까요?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경제적으로는 소비자에게 여러 가지 정보, 정치적으로는 여론 형성하고, 문화적으로는 대중문화가 형성되면서 보편적인 문화생활을 가능케 할 겁니다. 자, 대중매체를 바라보는 기능론 갈등론. 기능론 긍정적으로 보겠죠. 대중매체가 어떤 특정 계층의 어떤 그 소식만 전해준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사회 규범과 가치에 어긋나는 행위에 대해서 부정적인 보도하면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여론 형성할 때 구성원 간의 결속력 강화시키고 참여 민주주의도 촉진시키고, 대중의 지적 수준, 요거 이제 중요하죠. 예전에는 고급스러운 사람들만 즐겼던 고급 문화를 지금은 일반 대중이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대중의 지적 수준이 향상되며, 자, 대립각, 즉 우리 정치에서 여론 나오잖아요. 어떤 여론이 팽팽하게 맞설 때 그런 것들을 객관적 중립적으로 보도함으로써 갈등이 조정됩니다. 자, 갈등론, 뭐 부정적으로 보겠죠. 이 대중매체에서 방송하는 것 자체를 벌써 기득권층의 이해관계를 반영하는 거다. 지배 올로기, 지배 이데올로기가 확산되는 거다. 정치적으로 악용되면 정치적 무관심이나 민주주의를 저해할 수 있게, 저해할 수 있지 않겠느냐. 정보의 은폐나 왜곡을 통해 제중, 대중 조작이 이루어질 수 있다. 우리 보면 그 히틀러라든가 아니면 뭐 박정희 정부, 전두환 정부도 그랬어요. 독재 정권들이 정권을 잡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대중매체를 통제하죠. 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기 위해서. 자, 상업성만 추구하다 보면 대중문화가 너무 하향 평준화가 될 수도 있고요. 단점이네요. 갈등론적 관점에서 이 대중매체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니까요. 자, 팔십일 쪽에 그러면 바람직한 자세 제목만 보시면 되겠네요. 비판적으로 수용해야 돼요. 뉴스 들을 때 저게 정말일까? 정말일까? 한번 비꼬고 그 얘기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보의 원천을 한번 판단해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대중매체 한번 정리해 보시고 사회제도에서 가족제도, 교육제도, 글쎄요, 종교제도는 뭐 다른 거 정리되면 조금 보세요. 종교제도는 크게 중요하진 않으니까요. 자, 여기까지만 정리할까요? 자, 다음 시간에 십칠, 십팔, 십구, 이십까지 볼 건데 뭐 이십은 뭐 크게 볼 거 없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삼, 사십 분 정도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꼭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